보다 효율적이고 능률적인 업무 처리를 위해 ShotGrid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브스튜디오스의 제작본부의 씨지아이씨를 담당하고 있는 어석주 실장입니다. 저희 비브스튜디오스는 거의 이십 년 되어가는 기업이지만 항상 스타트업처럼 일하는 회사입니다. 시네마틱 영상, 미디어 광고, 영화, AR, VR 활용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비디오 콘텐츠를 만드는 영상 제작을 주업으로 하고 있으며, 지난해부터 자체 AI 연구소를 설립하여 비주얼 AI 기반 메타버스 콘텐츠 전문 아크테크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투디, 쓰리디 모두 업무 절차는 동일하고요. 이제 프로젝트 수주 후에 이제 세부 사안에 대한 기획과 스케줄 조정을 진행하고 다음으로 이제 제작 단계로 넘어와요. 그러면 이제 작업을 진행한 다음에 일 차 시사, 이 차 시사, 최종 납품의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제작 작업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캐릭터와 배경을 포함한 모델링을 진행하고요. 그다음에 캐릭터의 rigging을 해서 애니메이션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작업된 걸 가지고 에프엑스 라이팅, 합성, 모션 그래픽 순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ShotGrid를 도입하기 전에 이제 앞서의 모든 절차들을 엑셀 파일로 관리했었어요. 그래서 모든 작업물들에 대한 정보랑 이력들을 하나하나 엑셀에 써넣었었고, 또 시시각각 발생하는 수많은 문제들을 어, 별도의 메신저로 소통했습니다. 그래서 업무량이 많은 날에는 이제 필연적으로 크고 작은 이슈가 생기기 마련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놓치는 부분이 생기게 돼요. 또 이슈 발생을 했을 때 이제 아티스트 분들과 소통을 위해서 한 가지 이야기를 여러 사람한테 반복해서 해야 되고 찾아가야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빠르게 이슈를 해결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어, 예전에 타사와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중에 우연히 납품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파이프라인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솔루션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회사가 수행하는 프로젝트들의 내용은 각기 다르지만 음, 파이프라인이라는 요소는 공통적으로 적용되기에 보다 효율적이고 능률적인 업무 처리를 위해 ShotGrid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회사 내 여러 담당자들과 내부적으로 다양한 관리 틀을 분석한 결과 ShotGrid가 가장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솔루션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부서별로 작업하는 방식들이 서로 다 다른데 어, ShotGrid는 각 부서별, 팀별 상황에 따른 커스터마이징 서비스가 제공된다는 것이 선택의 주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우선 업무 효율이 아주 높아진 것 같아요. 기존에 다소 불필요하고 소모적인 업무 절차들이 ShotGrid 도입을 통해 많이 간소화됐어요. 특히 한 프로젝트를 함께 수행하는 모든 아티스트들과 피디님들, 감독님들까지 실시간으로 작업물을 공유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편리하고 수시로 소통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처음에는 일부 프로젝트 팀에 한해서 사용하다가 어, iCentric의 디아이와이 transcoding 기술 지원을 통해 ShotGrid를 전사 확대하게 되었는데요. 어, 디아이와이 transcoding을 웹에 업로드되는 영상을 transcoding하여 ShotGrid 웹에 사이즈 제한 없이 리뷰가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기능을 활용하면 기존의 천팔십 사이즈의 웹 리뷰에서 투케이까지 해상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보다 정확한 영상 리뷰가 가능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피엠, 피디의 일정 관리 전반을 ShotGrid로 전환하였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프로젝트 일정 관리가 가능하게 되고 빠른 피드백을 작업자나 외주사에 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회사 공식 showreel에 있는 작품들은 거의 다 ShotGrid를 활용하여 제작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showreel에는 없지만 가장 최근에 종료된 프로젝트로는 커츠펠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프로젝트들이 촉박한 일정 속에서 이뤄지는 가운데 ShotGrid가 아주 큰 도움이 됐어요.
ShotGrid를 조금 더 효율적이고 저희 회사에 맞춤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커스터마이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피디님들의 지속적인 피드백과 전문성을 갖춘 티디 채용을 통해 ShotGrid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ShotGrid는 영상업계의 엑셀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 회사의 직원들이 엑셀을 통해 업무 시간을 단축하고 효율적인 일 처리를 하듯이 ShotGrid는 영상 제작 회사 직원들의 능률을 높여주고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솔루션이라고 생각합니다.
ShotGrid의 최초 도입 여부는 현업 담당자들 간의 긴밀한 소통과 협의가 필수적입니다. 어, ShotGrid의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시고 각각의 부서 내에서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해보는 시간이 우선적으로 필요할 것 같아요.
다만 내부적으로 검토를 끝마치고
할까 말까 망설이고 계시다면
무조건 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퇴근
퇴근이 빨라질
퇴근 시간이 빨라질 거예요.
시간이 빨라질 거예요.
거예요. 이상 비브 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